지난달 반포한강공원에서 실종된 뒤 숨진 채 발견된 대학생 고 손정민 씨 사건 목격자 두 명이 추가됐다. 십이일 서울 서초경찰서에 따르면 전날 목격자 두 명을 추가로 확인해 진술을 청취한 것으로 전해졌다. 조사는 목격자들의 요청에 따라 구로경찰서에서 진행됐다. 이 목격자들은 손 씨가 실종된 당일인 지난달 이십오일 새벽 한 시 오십 분께 이십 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손 씨와 친구 A씨를 목격했으며 당일 새벽 두 시 오십 분까지 그 자리에 머무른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은 손 씨가 바닥에 누워 있었고 친구 A씨가 인근을 서성이다가 다시 손 씨 옆에 누웠다는 취지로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은 목격자들이 이 장면을 한 차례 촬영한 사진을 제출받아 조사를 이어가고 있다. 경찰은 이 목격자가 진술한 시간대가 A씨 실종 시각으로 추정되는 당일 새벽 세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 사이가 아니라는 점에서 결정적인 증언은 아니라고 보고 있다. 경찰은 지난 칠일까지 총 다섯 개 그룹, 일곱 명의 목격자를 불러 실종 당일 상황과 관련된 진술을 들었다. 이들 중 진술이 일치하는 세 명을 불러 한강공원에서 현장 조사를 진행했다. 한강 주변 씨씨티비 오십사 대와 실종 시간대 한강공원에 출입한 차량 백삼십삼 대의 블랙박스 영상 등을 분석해 실종 당일 동선 재구성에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다. 한편 경찰은 손 씨의 친구 A씨와 그 가족에 대한 신변 보호 조치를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A씨와 가족의 신상 정보가 온라인상에 노출되면서 이 차 피해로 번지고 있기 때문이다. 신변보호 조치에 들어가게 되면 외출할 때 경찰이 동행하거나 임시 숙소를 제공하게 된다. 실종 엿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된 고, 고, 손정민 씨 사건과 관련해 네티즌들의 과도한 관심이 부작용으로 나타나고 있다. 어긋난 관심은 실종 당일 함께 있던 친구 A씨에게로 향하고 있다. A씨가 손 씨의 휴대전화를 가져가고 흙 묻은 신발을 버린 점, A씨 부모가 그날 한강을 찾은 점 등 일부 정황이 의심스럽다는 이유에서다. A씨가 참고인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는 A씨를 용의자로 단정짓고 그의 신상을 공공연하게 유포하고 있다. 관련 유튜브 영상도 넘친다. 또 사건과 관련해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다. A씨, 신상털이, A씨 아버지 병원 별점 테러까지. 손정민 씨가 사라진 당일 함께 있던 친구 A씨는 현재 범죄 혐의점이 드러나지 않은 참고인 신분이다. 하지만 온라인상에서는 이미 그를 용의자로 단정지은 주장이 넘친다. A씨의 이름과 에스엔에스 주소가 온라인상에 떠도는 건 물론 유튜브에는 빼박 증거, 용의자가 체포되었습니다 라는 자극적인 썸네일로 A씨를 범인으로 단정짓는 듯한 영상도 올라오고 있다. 과도한 여론 재판은 A씨 가족에게도 향했다. A씨 아버지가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진 개인 병원은 지도 앱에서 별점 테러와 악플 세례를 당했다. A씨 아버지 병원을 직접 겨냥한 블로그 글도 넘친다. 해당 병원이 A씨 아버지가 운영하는 병원인지 확인되지 않았다. 현재 해당 병원 홈페이지는 문을 닫은 상황이며 경찰은 A씨와 A씨 가족들의 신변 보호를 검토하고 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도 진실 마냥 유포. A씨의 신상과 수사 과정 관련 거짓 정보도 유포됐다. A씨가 유력 로펌 집안의 자제로 혈연을 이용해 수사를 맡고 있다거나 A씨의 삼촌이 전 강남경찰서장이고 A씨의 아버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의사라는 주장 등이다. 의 주장은 모두 거짓으로 판명났다. 전 강남경찰서장은 A씨와 일면식도 없었으며 A씨 집안은 유력 로펌과 관계가 없다. 강남세브란스병원과도 무관했다. 강남세브란스 병원 측은 지난 사일 관련 내용에 대해 사실무근이라며 특정 의료진을 거론하는 루머는 사실과 다르며 본원 소속 의료진 가족과 무관하다 고 밝혔다. 사건 발생 당시 경찰차 육 대가 출동했다는 허위 사실도 유포됐다. 경찰에 따르면 손 씨의 실종 당일 한강변에 경찰차 이 대가 출동했는데 실종 사건과 관계없는 인근 주차장에서의 차량 접촉사고 때문이었다. 방구석 코난, 음모론 자제 부탁, 경찰 내부에서 우려 나와. 경찰 내부에서는 온라인상에서 계속되는 음모론을 자제해달라는 목소리가 나왔다. 경찰청 소속 한 경찰관은 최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앱 블라인드를 통해 수사 비공개 원칙을 언급하며 수사의 모든 것을 공개할 수 없지 않으냐 면서 사건의 진실 규명을 촉구하는 목소리와 별개로 어긋난 관심이 과도하다고 지적했다. 그는 또 이번 사건이 국민적인 관심을 받으니 그 팀에 배정받은 다른 사건들은 기약 없이 뒤로 밀리고 있다 고 했다. 실제로 서울 서초경찰서 강력팀 칠 팀 전체가 현재 정민 씨 사건에 투입됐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경찰의 깜깜이 수사 원칙이 국민적 관심을 증폭시켰다는 비판도 있다. 공개되지 않으니 궁금증이 더 커졌다는 이야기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형사사건 공개금지 등에 관한 규정이 시행돼 기소가 돼 재판을 받기 전까지 사건 관련 내용을 공개할 수 없다. 비방 목적 무분별한 신상 유포, 법적 처벌 가능성. 한편 형이 확정되지 않은 단계에서 무분별하게 신상을 공개하고 비난하는 행위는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 특히 모든 피의자는 형이 확정되기 전까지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된다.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칠십 조에 따르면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이용해 공공연하게 사실을 드러낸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한다. 만일 유포한 정보가 허위라면 칠 년 이하의 징역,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